내일부터 서울과 경기, 속초와 부산 등에서 청약 접수를 시작합니다. 서울 광진구에서 강변역 센트럴 아이파크를 분양합니다. 6월 10일 특공을 시작으로 6월 11일 1순위 진행하며 전용 84에서 130 타입 68세대를 분양합니다. 분양가는 전용 84A 타입 최고가 기준 12억 7,480만원 수준이며 주변에 롯데캐슬 이스트폴과 지하철 2호선 구의역 등이 있습니다. 경기도 평택 고덕신도시에서 서한이다음 그레이튼을 분양합니다. 전용 84타입 1138세대 대단지로 구성되며 주변에 초중 고등학교 예정부지 등과 1호선 서정리역이 가깝습니다. 아파트 프리미엄은 삼성평택 캠퍼스 수혜와 우수한 교육환경, 평택 지제역 GTX 연장 추진 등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KTX 개통이 확정된 강원도 속초에서 더샵 속초 프라임뷰를 분양합니다. 단지는 전용 84에서 180타입 총 1024세대를 분양하며 6월 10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6월 11일 1순위 진행합니다. 사업지는 영랑공원 특례 사업 현장으로 초대형 공원에 아파트가 함께 조성됩니다. 인근에 교동학원가와 영랑 OCC, 교동초등학교와 속초중학교 등이 있고 KTX 속초역이 2027년 개통 예정입니다. 부산 동래구에서 동래사적공원 대광 로제비앙을 분양합니다. 전용 84에서 220타입 1025세대로 구성되며 분양가는 전용 84A 타입 최고가 기준 7억 9,400만원 수준입니다. 사업지는 동래사적공원 민간공원 특례사업 현장으로 주변에 교동초등학교와 동해중학교 등이 있습니다. 커뮤니티는 피트니스와 사우나, 돌봄센터와 맘스카페 등이 계획됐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